춘천의 퇴계주공 이 차 아파트는 예, 공사할 때 보증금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보증금 같이 이렇게 있고, 저희가 이제 공사 안내문을 관리사무소에 가져다 드리러 가고 있고요. 예, 안내문 잘 듣고 엘리베이터 보양하고 예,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주공 이 차 아파트는 이렇게 또 나름 깔끔하고 거의 한 삼십 년은 좀 안 됐지만 이십 년이 넘는 아파트인데 관리가 엄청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관리소분들도 엄청 친절하시고, 예, 지금 안내문과 그 다음에 보증금, 그 다음에 명함을 드리고 나왔습니다. 예, 저희가 오늘 공사활동은 이백육 동인데, 예, 한번 이백육 동까지 걸어가는 길도 지금 아직 사월이라 꽃이 다 피진 않았지만 이렇게 이제 개나리도 피고, 예, 개나리 보이시나요? 개나리도 피고, 이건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네, 이런 꽃들도 피고, 예, 다양한 꽃들이 피고, 나중에 꽃들도 벚꽃도 펴 있네요. 예, 나중에 되면 엄청 단지가 풍성해 보이고 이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방 둔턱 같은 게 있는데 저게 옆에가 이제 육 차선 도로인데 거기에 이제 소음을 방지하고자 둔턱을 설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소음이 생각보다 들리지 않아서 좋네요. 네, 거의 다 왔습니다. 엘리베이터 보양 한번 볼게요.